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이 땅에서 마음을 모아 무엇이든 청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다가와 주님, 제 형제가 저에게 죄를 지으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어야 합니까? 7번까지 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7번이 아니라 77번까지라도 용서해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6.25 전쟁이 일어난 지 70년이나 지났습니다. 아직도 한 민족이면서 극명하게 서로를 원수로 생각하는 나라도 지구상에 대한민국하고 북한밖에 없을 것입니다. 지금 인터넷으로 국경도 무너지고 서로 온라인으로 만나 이렇게 미사도 봉헌하고 실시간 스트리밍 대화로 온 세상 사람들하고 연결되어 있는데 남한하고 북한만 교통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정치적으로도 군사적으로도 온라인으로도 연결되어 있지 않고 갈라져서 원수 대하듯 하니 이처럼 안타까운 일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사실 남북한 통일을 원하지 않는 나라가 너무나 많습니다. 미국도 이번에 볼턴 이 책에서 말했듯이 평화로 갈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전쟁하자고, 전쟁해야 한다고, 먼저 폭격해야 된다고 그렇게 트럼프를 쑥쑥 거렸습니다. 그전에도 이 사람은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나라의 전쟁을 원했던 사람입니다. 아주 나쁜 사람이죠. 북미 정상회담 1차 회담은 2018년 6월 12일 싱가포르에서 진행되었고 새로운 북미 관계 수립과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 판문점 선언의 재확인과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 전쟁 포로 및 전장 실종자 유해 송환 등 4개 항목에 합의했고 2차 회담은 2019년 2월 27일부터 28일 베트남 하노이에서 진행되었지만 별다른 합의를 끌어내지 못하고 자리를 박차고 서로 일어나서 나갔죠. 또 2019년 6월 30일 날 G7 회담하고 여기서 정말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큰 역할을 했죠. 판문점에서 약식 3차 회담이 진행되었습니다. 저는 너무너무 그때 안타깝고 화가 났어요. 미국에서 조금만 포기하면 북한을 국제사회로 이끌어낼 수 있는데, 북한도 마음의 준비가 돼 있는데 이 남북한 통일을 원하지 않는 나라가 너무나 많습니다. 제가 중국에 대한 이해, 일본에 대한 이해, 또 우리나라 3만 달러에 대한 이해를 할 때 왜 주변국에서 우리나라 통일을 원하지 않는가 아주 자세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별히 제가 늘 가장 싫어하는 교활한 아베는 남북한 통일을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일본은 지금 전쟁을 하는 나라로 헌법을 바꾸려고 합니다. 북한이 미사일을 쏴줘야 일본이 위험하다고 국제사회와 일본 사람들을 설득하고 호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남북한이 화해를 하면은 일본이 군사 대국화를 할 수가 없죠. 남북한이 종전선언을 하고 평화통일을 해버리면 한반도 침략 계획을 수행할 수 없기 때문에 남북한 정상회담, 북미회담을 극도로 싫어하고 방해한 사람이 아베를 비롯한 일본의 극우 정치인들입니다. 제가 일본에 대한 이야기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일본은 지금 망해가고 있는 나라예요. 그리고 이 흐름을 한반도와 전쟁을 하고 이 한반도를 다시 점령해서 일본이 다시 한번 일어나려고 그러는 의도가 아주 근본적으로 깔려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일본은 영원히 우리나라 친구 될 수 없는 나라입니다. 이 국민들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더더욱 우리는 통일을 해야 합니다. 안 그래도 국경이 막혀 우리나라는 사실 우리나라 섬나라예요. 왜 북한이 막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베이징까지 뭐 한 1000km밖에 안 되는데 뭐 길만 잘 뚫리면 기차로도 두세 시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못 가고 있는 거죠. 또 코로나19 시대 남한은 북한이 필요하고 북한도 남한이 필요합니다. 이 코로나는 쉽게 정복되지 못할 것입니다. 아마 우리를 굉장히 많이 괴롭힐 거예요. 북한은 우리나라의 최고 의료 기술이 필요합니다. 느닷없이 김정은 일가의 코로나19가 닥친다면 급할 땐 남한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북한 인민들은 우리의 도움 말할 것도 없이 필요하죠. 우리 남한은 북한과 적대적 관계를 끝내고 평화 관계를 유지한다면 미국 눈치 볼 필요도 없고 중국 눈치 볼 필요도 없고 거기다가 망해가는 일본을 완전히 따돌릴 수 있는, 젖힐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입니다. 지금 북한은 노다지의 땅입니다. 개발의 가능성이 무한대인 나라입니다. 그래서 워렌 버핏도 나는 주식을 사면은 북한 주식을 사겠다, 관련 주식을 사겠다, 그렇게 아주 대놓고 얘기하죠. 모든 사회 기반 시설, 전기, 도로, 상수, 하수, 산림, 정비, 지하, 자원, 개발, 양질의 노동력, 북한이 남한의 문만 연다면 북한 주민들은 굶주림에서 완전히 해방될 것입니다. 남한에 있는 엄청난 기술과 인력, 모든 것이 북한을 변화시키는 데 쓰여진다면 한민족은 참으로 5,000년 역사 이래 최고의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2000 S&P Standard and Poor's가 그러죠. 2040년에는 미국 다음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아주 부국이 된다고 이야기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그렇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김정은, 트럼프, 문재인 정상들이 회의할 때마다 불턴과 일본 아베가 방해하는 게 눈에 뻔히 보이는데도 참 뜻대로 안 되니 참 답답할 뿐입니다. 그래도 끝까지 인내심을 가지고 남한은 북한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하고 북한도 인민들 굶주림에 시달리게 하지 말고 남한과 손잡고 경제를 발전시키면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나라, 우수한 민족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다볼 사이버 성당 교우들 공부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제 강의 일본의 이해를 들으시고 시야가 많이 넓어졌다고 하십니다. 온 국민이 수준이 높아야 한 소리를 국민들이 낼 수 있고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저는 다볼 사이버 성당 교우들을 보면 행복합니다. 지금 대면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하느님의 사랑, 하느님의 나라 실현, 확장하려는 노력을 보이는 분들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교우들이 성당 안 나온다고 넋두리나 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임산부를 위한 미사 성당을 열었고 앞으로도 도움과 기도가 필요한 공동체를 위해 끊임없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미사를 하느님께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은 꼭 어디를 가셔야 하느냐 하면은 성당에 조배에 마스크 쓰고 자주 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좀 더 완벽한 기도, 거기 성당에서 성체 영하는 것까지 하면은 정말 완벽한 신앙생활을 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